자, 여러분, 밤, 이제 화요일 밤이 됐어요. 지금 시작했나? 아직 시작 안 한 것 같아요. 풍류대장, 제이티비씨 풍류대장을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풍류대장을 보고 우리 국악을, 국악을 열심히 공부합시다. 제가 최근에 꽂힌 노래가 있는데 지바노프라는 가수의 If We라는 노래입니다. 어, 저기 형, 저기 형이 들어요. 형, 저희 본방해야 돼요. 지금 이적 형님이 장우영 인스타 라이브에 들어오셨어요, 여러분. 박수! 제가 살면서 어떻게 이런 일이 저한테 일어날 수가 있죠? 지금 이적 형님께서 본방 사수를 하셔야 되는데 이정이 <laughs> 풍류대장이라고. 풍류대장 지금 봐야 됩니다. 아마 저기 형도 지금 어, 티비 앞에서 모니터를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본방사수. 형, 저는 지금 작업실에서 저 지금 홀에 티비를 켜놓고 있어요. 이제 하기 전에 이제 또 팬들에게 한 번 더 알려주고 있어요. 와, 저기 형이 들어오시니까 또 지금 어, 인스타 지금 시청자 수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같이 봐야죠. 풍류대장이 어, 라운드가 이제 계속 올라가면서 어, 차차차 이제 또 어, 정말 어, 이 경연으로서의, 예, 경연으로서의 이제 하네요. 네, 들리네요. 이 경연으로서의 어떤 그 느낌, 쫄깃쫄깃한 느낌이 더 어, 들립니다. 들린다고? 아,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 어, 자, 다 같이 즐겁게 재밌게 풍류대장을 봅시다. 안녕. 안녕. 아, 저기 형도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런 일이 다행이다.